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삼이입니다. 오늘은 더 크루 모터페스트를 한번 레이싱 휠로 즐겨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키보드, 패드 둘 다 즐겨봤는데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물론 패드로 즐길 때 재밌다는 거는 이미 알고 있었지만 키보드에 대한 의심이 있었어요. 그런데 키보드도 상당히 나쁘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이 심 레이싱 게임 유저분들 또는 레이싱 게임 굉장히 딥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더 크루 모터페스트에서의 레이싱 휠의 만족도, 편의성, 조작감 얼마만큼인지 사실 저도 궁금하고 많이들 조금 그래도 궁금해 하시지 않을까 해서 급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싱 휠로 조작을 하겠고요. 18km 떠 있는데 목적지까지 일단 한번 좀 자유주행을 해보고 경기 2개 정도 하는 걸로 해서 레이싱 휠에 대한 이 살짝 가벼운 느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말을 얼버무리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셋업 다 맞춰 놨습니다. 오케이. 또 레이싱 휠로 하는데 1인칭으로 가봐야겠죠? 이 부스터는 이 클러치를 나중에 바꿔야겠네요. 오케이. 지금 휠 각도 설정 값은 90도로 해놨는데, 오, 아무래도 핸들 모션 돌아가는 게 굉장히 잘 맞다 보니까 오, 편해요. 오, 편합니다. 생각보다. 일단 자유주행이라서 막 그렇게 자유주행 한지 지금 30초도 안 된 것 같긴 한데, 일단 핸들 모션 덕분에 뭔가 이 같이 일체감이 있어서 참 좋네요. 이질감이 없다. 게임과 이 현실에서의 이질감이 적어서 이건 참 좋네요. 진짜 핸들 모션은 칭찬 크게 받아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확실히. 좋아요. 야, 이거 레이싱 휠로 자유주행해서 좀 편히 여유롭게 돌아다니면은 참 재밌겠는데요. 아니, 좋아요. 와우. 아니, 생각보다 호환이 잘 되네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레이싱 휠은 이 로지텍 G 프로 레이싱 휠이긴 한데, 물론 로지텍 애들이 호환성이 진짜 최고 등급 거의 1tier긴 한데, 원래도 1tier지만 진짜 와, 좋네요. 이 핸들 돌아가는 만큼 같이 돌아가는 게 이게 보이실런지 모르겠습니다. 이 정도 돌면은 같이 핸들도 도니까, 이게 얼마만큼 돌아가는지 보이니까 참 좋아요. 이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조작감 자체에 대한 이 만족도도 높고요. 핸들이 얼마만큼 돌아가는지 아니까 나중에 미끄러졌을 때 카운터를 얼만큼 또 해야겠다 그런 것도 하니까 또 패드로 즐기는 것보다 오히려 기록이 좋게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약간 조금 김칫국 같은 이 건방진 멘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히려 전 패드보다 편한 것 같기도 해요. 오히려 약간 브레이크가 조금 뭔가 좀 dead zone 값을 만져줘야 될 것 같긴 한 느낌이 있긴 하지만 나머지는 정말로 만족스럽습니다. 와, <laughs> 아, 괜찮은데? 상당히 괜찮은데요? 레이싱 휠로 즐기기가? 와, 이 돌아가는 <laughs> 와, 여기서 오는 만족도가 정말 높네요. 이거 포르자 호라이즌에서도 사실 핸들이 이 인게임에서 보여주는 핸들이 요 정도? 90도였나? 90도에서 멈춰있을 거예요. 이 실제로 많이 돌려도. 근데 이 더 크루 모터페스트에서는 이 휠 모션 확실히 잡아줬기 때문에 와, 아니 이게 너무 만족스럽다. <laughs> 이게 만족스럽다. 와, 약간 조금 이 설레발 치는 멘트 아니면은 말씀일 수도 있겠지만 약간 좀 이제 핸들 자체에 좀 어색하신 분들이라면은 더 크루 모터페스트로 레이싱 휠 입문 단계 즐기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까지 듭니다. 오, 상당히 괜찮은데요? 상당히 괜찮다란 말을 넘어서 정말 훌륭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훌륭해요. 훌륭해. 오, 근데 막 노면 이 도로 표현력까지 막 아직은 그렇게 막 섬세하다, 뛰어나다라고 생각이 들진 않지만 일단 호환된다는 것 자체가 <laughs> 감사할 일이고.
Liberty Performance takes on the most incredible supercars and gives them some extra flair and a healthy dose of individualism. While Liberty Nation is all about that flashy over-the-top approach, Liberty Performance favors more subtle enhancements to a car's distinct identity.
와우! 오, 이거 핸들 많이 돌아가는 거 이거 보이시나요? 어머, 이건 너무 진짜 이거는 큰 가산점 진짜로. 와, 그러지. 이게 레이싱 게임이지. 이게 레이싱 게임을 레이싱 휠로 즐기는 재미죠. 진짜로. 이건 진짜 top of top이라고 봐도 될 것 같네요. 심 레이싱 게임들 제외하고는 정말로 top of top이네요. 아케이드성이 겸비되어 있는데 핸들 모션을 이렇게 지극히 잘 넣어줬다. 이거는 정말 저는 이거만큼은 진짜 약간 뭐 좀 속된 말로 넘버원인 것 같습니다.
어휴, 실제로 운전하는 느낌이요? <laughs> 아, 이거 생각보다 편하다. 레이싱 휠로 하는 게, 이거는 패드 최적화가 아니라 레이싱 휠 최적화가 잘 된 게임이 아닐까라는 생각까지 드네요. 감히. 상당히 좋네요. 솔직히 개인적인 의견일 수는 있겠지만 패드보다 만족도가 높습니다. 전 일단 패드보다 만족도가 한 막 그 정도, 에이, 그 정도는 아니죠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한 10배에서 20배 정도는 더 높은 느낌입니다. 저한텐.
The first custom ride of this segment, the Acura NSX.
오, <laughs> 너무 좋잖아. 우와. <laughs> 이 맛이죠. 이렇게 하는 맛. 와. <laughs> 와, 방금 너무 만족도 높았어요. 와. 자, 한번 경기를 바로 즐겨보도록 하시죠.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이거 큰일이네? 원래 좀 패드로 이렇게 조금 빨리빨리 좀 다 보고 하려고 했는데, 레이싱 휠로 이거 아주 천천히 진득히 오랫동안 재밌게 즐겨야겠는데요?
Did you spot it? F40 among your opponents. At one time, it was blasphemy to customize a holy Ferrari. Nobody dared to think about it. Nobody except Kato. He bought the car, kitted it out, customized it with his own style, and changed the game.
우와!
Now everyone wants to modify their more exotic rides. Open your eyes. It's not over. Focus.
우와! 제가 감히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될 것 같긴 하지만 레이싱 휠 있으시면은 무조건 꺼내십시오.
Keywords supercars and performance.
레이싱 휠을 꺼내서 무조건 연결해서 레이싱 휠로 즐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The look is more subdued, keeps things effective, and retains the original spirit of the car.
와, 훨씬 낫습니다. 진짜 패드보다. 우와!
이 레이싱 휠 자체가 주는 그 섬세함도 다 살아있고요. 그러면서 너무 막 이 뭐냐 차가 너무 oversteer 아니면 또는 understeer 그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아서 얘가 차가 툭하면 헛돌지 않아서
Come on, push that car.
그러니까 확실히 조작감이 무거워졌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조금 더 시뮬레이션성이 조금 강해진 느낌? 그렇기 때문에 레이싱 휠로 즐기셔도 정말 높은 만족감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이건 장담합니다. 정말 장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와, 이거는 뭐 이것도 또 이런 약간 좀 섣부른 말씀일 순, 아니 섣부른 <laughs> 말일 수는 있겠지만, 와, 포르자 호라이즌 5와는 진짜 이 조금 차원이 다른?
Your NSX has a hybrid powertrain. Have all the heavy custom you want. Its speed will still be Liberty Walk sells body kits for this car. They even make one for the 92 Honda NSX.
약간 개념이 다른 만족감이 있습니다.
Remember Shingo?
오.
He always wanted to get one of these.
몰입감은 훨씬 더 좋네요. 핸들이 돌아가는 것 때문에.
Do your job now. Push that engine.
핸들 돌아가는 게 확실히 표현되기 때문에 오히려 포르자 호라이즌 5보다 레이싱 휠을 썼을 때 만족감은 진짜 높네요. 와, 따. 약간 심 레이싱 게임 조금 이 뭐냐 막 GT3든 GT든 그렇게 윙 안 달린 애들 클래스 모으는 느낌도 들어요. 약간. 와, 이 뭔 만족감이지? 상당한데요, 만족감이? 우라차차차!
Okay, you're in first position. That NSX is on another level.
와우! 이거는 뭐 또 제 개인적인 실력 문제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제가 좀 난이도를 지금 높게 해놨거든요.
My crew would be crazy about that car.
그렇게 낮은 난이도는 아닌데 제가 이걸 키보드로는 항상 3등을 했고 패드로 2등을 했는데 레이싱 휠로 이 난이도에서 처음으로 1등을 해봅니다. 와, 좀 놀라운데요?
Is far from over. Taking epic supercars and making them even cooler. That's one of the Liberty Walk mottos. Makes one wonder, how do you mod a car that's already beyond astounding, such as a Lamborghini?
<laughs> 오!
It turns out that Kato-san loves Lamborghinis, so you might get an answer to that question really soon.
Wow. It's so fantastic. Oh, absolutely amazing. Wow. <laughs> 와, 레이싱 휠 게임이다, 이거. <laughs> 레이싱 휠 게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두 번째 경기인데요. 와, 일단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너무너무. 야, 키보드랑 패드가 비빌 곳이 아닌데요? 은근? 와. <laughs> 아니, 약간 response도 굉장히 괜찮고요.
Like Liberty said, Liberty Walk is going for a different approach with their performance line. Top-end vehicle, different treatment.
야,
Light tuning, nothing too distorting. Front and side diffusers that widen the body while blending with the lines. All sublimated by subversive colors.
와, 카운터 하는 것도 참 재밌네요. 오히려 재밌어.
I'm usually into soft paint mods, but man, this is a beautiful job. I respect it.
아, 진짜 레이싱 휠이 beautiful job이야, 이 친구야. 다른 게 beautiful job이 아니고 레이싱 휠이 beautiful하네요. 굉장히 beautiful. 뽀. 우와, 이 어마어마한 만족감, 이건 여러분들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와, 다르네요. 다른 게임이 됐습니다. 약간 키보드와 패드로 조금 뭔가 아쉬운데? 이거 뭐 이렇게 뭔가 조금 아쉽지 했던 거를 레이싱 휠로 모든 거를 이렇게, 아, 괜찮아, 다독여주는 느낌?
Keep driving. You're gonna win this thing.
레이싱 휠로서 완성되는 느낌이에요, 이 게임. 약간 조금 신기한데? 원래 이러면 안 되지 않나? <laughs> 야, 레이싱 휠, 와, 진짜 입문용 레이싱 휠이라도 꼭 사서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이거는 다른 게임이 됐습니다, 정말로. 우와, 모션도 좋아.
Keep driving.
생각보다 이 뭐라나 understeer oversteer 딱 중간 지점 재미있는 딱 그 느낌만 잘 살렸어요.
You're gonna win this thing.
너무 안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예 막 이렇게 팍팍 돌아가서 혼자 막 차량이 막 너무 심하게 꺾인 느낌을 주는 것도 아니고.
Custom Lambo. That takes guts. Kinda fitting considering the Aventador was upgraded several times by Lamborghini itself.
그러면서 핸들 카운터 치는 재미도 다 잘 살려줬고요.
350 units in the world. Of those, maybe 10 custom by Liberty Walk. Tops. So you better drive clean.
우와, 야야야! <laughs> 레이싱 휠 게임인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laughs> 진짜 부스터만 빼면은 <laughs> 야, 그냥 약간 좀 시뮬레이션 게임인데 조금 휙휙 잘 들어간다 하는 느낌으로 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말하고 나니까 갑자기 프로젝트 카스 2가 생각나기도 했어요. 프로젝트 카스 2와 3. 아, 너무나도 좋다. 너무나도. 와우. 아, 근데 확실히 묵직한 게 있어가지고 understeer의 냄새가 나긴 하는데, 그렇다고 아예 막 완전 뭐 브레이킹 섬세하게 해줄 정도까지는 아니라서 또.
That was a fast run.
와,
How about we go even faster next?
뭐지? 원래 이런 평이 나올 거라고 전혀 예상을 못했는데, 와, 제가 뭐 감히 말씀드릴, 함부로 단정 짓고 뭐 단언하기에는 조금 이른 감이 있지만, 아직 뭐 이 레이싱 휠로 즐겨본 지가 여러분들한테 뭐 같이 한 거 포함하고 제 혼자 조금 셋업 맞추느라고 한 거 포함해서 30분가량 해봤는데, 일단 키보드로 하면은 만족도가 별 5점 만점에 한 3.8이라고 하면은 패드가 4.2에서 4.3 정도 되거든요. 레이싱 휠이 5점 만점에 4.9에서 5.0으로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와, 레이싱 휠로 완성이 되는 그런 게임이 아니었나. 이거는 패드 최적화가 잘 된 게임이라기보다는 어떤 레이싱 휠이든 한번 레이싱 휠로 즐겨보시면은 만족도 상당히 높은, 그러니까 이게 아케이드 유저분들이던 시뮬레이션 유저분들이던 두 분야 모두 만족할 수 있는 훌륭한 조작감, 훌륭한 조작감이라기보다는 두루두루 만족할 수 있는 이 접근성 좋은 이 벽이 높지 않은 이 그런 만족도와 편안함, 조작감을 제공하지 않았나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앞으로 뭐 레이싱 휠로 한 짧아도 한 3, 40시간은 더 즐겨볼 예정이긴 한데 기대가 정말 많이 되고 일단 너무나도 만족스러웠습니다. 너무나도 만족스러웠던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